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원희룡 전 제주지사, 지금 어, 국민의힘 선거대책위원회에서 어, 정책총괄본부장을 맡고 있죠. 근데 그 원희룡 본부장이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어, 어제 벌어진 그 비극적인 사건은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검찰 수사를 받아오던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 일 처장이 이제 어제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쯤 숨진 채 자신의 사무실에서 발견이 됐는데, 이것에 대해서 원희룡 본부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윗선의 개입과 압박이 있지 않았을까 상당히 의심스럽다. 그러니까 의심스럽다라는 말로 자신의 말을 약간 누그러뜨리기는 했으나 어, 거기에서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윗선의 개입이 있었다. 압박이 있었다. 어, 그렇다면은 김문기 개발사업 일 처장, 어, 이천십오 년 당시에 개발 일 팀 팀장, 이제 이 사람에게 윗선이라고 한다면은 몇 사람 안 됩니다. 어, 지금 구속 수감되어 있는 유동규, 당시 기획본부장이었었죠. 그 다음에 유동규 위에 있는 정진상, 어, 당시 정책실장이었었죠. 그리고 이재명 성남시장. 뭐 이렇게 윗선은 이제 우리가 상상을 해본다면 윗선이라는 건 그런 사람들을 말할 수밖에 없지요. 뭐 전혀 성남시 밖에 있는 누가 윗선일 까닭은 없지요. 그래서 어, 김문기 처장이 어제 비극적인 선택을, 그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데에는 윗선의 개입이 있었다. 윗선의 압박이 있었다. 이제 원희룡 본부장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 지난 십 일, 그러니까 열흘, 열하루 전에 유한기 이, 당시 개발사업본부장이 <coughs> 죄송합니다. 이 극단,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도 이번에 에, 김문기 처장의 죽음과 같은 맥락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하고 함께 이제 성남시를 대리해서 대장동 개발을 담당했던 핵심 인물 두 명, 유한기, 김문기가 연달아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은 윗선의 압박이 있지 않고서는 사실상 설명하기 어렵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 김문기 처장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 바로 직전에 퇴근 후죠. 아내에게 최후를 암시하는 장문의 문자 메시지를 전했다. 장문의 문자 메시지를 전했다. 그 장문의 문자 메시지의 나, 내용이 나오면 상당한 어, 폭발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실에서 직원들을 다 내보내고 혼자 목숨을 끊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렇게 한 이유는 또 역시 심한 압박감이 있는 거 아니냐. 대장동 개발을 주도했던 화천대유가 수백억 원을 번 것에 비하면 사실 뭐 유한기나 이 김문기 이렇게 잇따라 극단적인 선택을 한 이 두 사람이 받은 액수는 뭐 초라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정도의 작은 액수다. 이제 원희룡 본부장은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두 사람은 어떤 꼬투리를 잡힌 것이다. 글쎄요, 그 꼬투리가 뭘까요? 꼬투리가 뭘까요? 어떤 압박, 이전의 회유, 너 혼자 뒤집어 써라. 그렇지 않으면 너한테 이러이러한 매우 불행한 일들이 잇따라 벌어질 것이다. 이게 이제 꼬투리 아니겠습니까? 꼬투리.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네가 뒤집어 쓰면은 어, 최고의 변호사를 붙여서 어, 너한테는 그 징역형을 면할 수 있도록 뭘 어떻게 해주겠다. 이제 이게 회유거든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그런데 이번의 경우에 가령 그런 것이 제대로 먹혀들지 않아서 어, 이제 에, 회유를 넘어서서 압박을 하고 어, 개입을 하고 이제 이랬다는 건데, 그때 꼬투리란 무엇일까?
대개 이런 비극적인 일의 꼬투리일 경우를 보면은 뭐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두 가지를 추정해 볼 수가 있는데, 대개는 돈 문제이거나 어, 혹은 세상에 알려지면 매우 불명예스러운 그런 일들을 이제 꼬투리 잡는 거지요. 어, 지난번에 극단, 극단적인 선택을 한 유한기 씨나 이번에 숨진 김문기 씨나 그런 꼬투리, 원희룡 본부장이 말하는 꼬투리, 앞으로 이제 어, 이런저런 수사가 병행이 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볼 일입니다. 그런데 원희룡 본부장은 그것보다 더 매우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번에 이 김진국 청와대 민정수석이 어제 전격적으로 경질됐죠. 그 김진국 청와대 민정수석의 아들놈이 다섯 개 금융 관련 기업에 이제 입사 지원서를 내면서 거기 자기소개란에 아버지가 민정수석이니 많은 도움을 주겠다, 이렇게 쓴 것이 사실로 드러나서 이제 옷을 벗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원희룡 본부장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후보 측이 개입한 것 같다. 그러니까 엠비씨가 이 일보를 단독 보도로 어, 내보낸 것에는 이재명 후보 측이 개입돼 있다. 어, 이거는 엄청난 얘기를 원희룡 후보가 한 겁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놨는데요. 원희룡 본부장이 페이스북에 설명을 해놨습니다. 어, 김진국 그 민정수석이 나름대로 원칙에 맞게 강하게 대장동 사건의 진상을 파헤치려 했는데, 그러자 이재명 후보 측에서 김진국 수석의 아들 이슈를 터뜨려서 김진국 수석을 날렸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원희룡 전 제주지사, 원희룡 본부장, 뭐 허투루 함부로 입을 열 사람은 아니다. 어, 이렇게 본다면 이번에 청와대 민정수석 어, 김진국 전격적으로 옷을 벗은 것은 김진국 수석이 대장동 게이트, 대장동 특혜 의혹을 어, 나름대로 어, 철저하게 파헤치려고 하자 아, 이것에 위기의식을 느낀 이재명 후보 측이 개입을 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 측이 암암리에 예, 수집해 놓고 있던 정보가 있는데, 혹은 뭐 청와대 내에 빨대가 있었는데 그 빨대로부터 얻어인 이 아들의 다섯 개 금융 관련 회사에 대한 이 자기 소-, 소개서의 그 황당함, 이걸 터뜨려서 엠비씨를 통해서 터뜨려서 김진국 수석을 날린 것이다. 아, 예. 사실 여부를 떠나서 매우, 어, 핵폭탄급 이제 발언을, 어, 원희룡 본부장이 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이재명 후보는, 어, 후보의 직분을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려울 정도의 그런, 어, 폭탄 발언을 했는데요. 어, 이 점에 대해서는 이제 오늘부터 계속 그 진위 여부를 가리기 위한 여러 가지 작업들이 진행이 될 것으로 그렇게, 예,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